예쁜 돌담 쌓으실래요? 우리 정원에 돌담을 쌓아보려고요. 난생 처음인데 과연 쌓을 수 있을까요? 돌담, 어떤 돌담을 쌓을까? 시골길에서 만나는 돌담은 왠지 정겹죠? 특히 아무렇게나 쌓은 듯 하면서도 무너지지 않고 오랜 세월을 버티고 있는 모습이 참으로 경이롭습니다. 길가나 산에서 주워온 돌들은 생김새도 가지각색이지요. 말 그대로 막돌이네요. 그런가 하면 정갈하게 면을 맞춰 쌓은 돌담도 있어요. 또 돌을 깎고 다듬어서 잘 맞춰 쌓은 담들도 있지요. 돌과 돌 사이에 흙이나 시멘트를 넣고 쌓기도 하고요. 정말 쌓는 사람만큼이나 모양도 방법도 다양합니다. 돌담을 쌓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은 모르지만 쌓는 방법에 따라 돌과 돌 사이를 흙이나 시멘트로 메꾸는 일명 찰쌓기, 그리고 돌만으로 쌓아 올리는 맷쌓기로 구분하고요. 돌의 종류에 따라 자연석 쌓기와 깎은 돌 쌓기로 나누기도 합니다.
나름대로 특징이 있겠지만 자연석만으로 시멘트를 넣지 않고 쌓아보고 싶었어요. 이런 돌담이 자연스럽고 더욱 정감이 있으니까요. 시멘트 몰탈로 붙여가며 쌓으면 쉽고 보기도 좋으련만 왠지 좀... 담을 쌓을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첫째, 튼튼해야겠지요. 둘째, 아름다울수록 더 좋겠고요. 그런데 이런 방법으로 쌓는 것은 시간을 정할 수가 없더라고요. 돌 하나를 찾아 맞추느라 10번, 20번도 더 찾고 맞춰보고 하기를. 그럴 땐 그냥 놔두고 잠시 쉬었다 쌓는 게 상책이지요. 마음이 바쁘면 절대 예쁜 담이 안 나옵니다. 절대로. 일이 아니고 예술작품을 만드는 거니까요. 맞는 돌을 찾다 찾다 못 찾을 땐 조금씩 깨거나 깎아서 맞췄어요. 이러고 싶진 않았는데. 처음 시작할 때 기초는 지표면에서 40에서 50cm 깊이를 파고 잡석 다짐을 하고 쌓기 시작했어요. 땅이 얼어서 들뜨지 않도록. 걱정도 팔자라네요. 그래도 안전이 최고죠. 폭은 담의 높이에 따라 결정하는데요. 우리는 60cm 정도로 했어요. 돌을 쌓을 때는 무게의 중심이 안쪽으로 가도록 하고요. 잔 돌로 받쳐서 절대 흔들리지 않게 놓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공간은 잔돌로 메꿉니다. 이때 잔돌을 잘 메꿀수록 튼튼한 담이 되지요.
만약 돌의 무게중심이 밖으로 나가게 쌓으면 뻔하죠. 가끔 담을 폭으로 묶어줄 묶음돌도 놓고요. 돌이 서로 어긋나면서 잡아줄 수 있도록 쌓아요. 그리고 담돌 사이로 흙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지붕이 없는 담은 겨울철 젖은 흙이 얼어 돌을 밀어낼 수 있어요. 약간은 무모하게 시작한 돌담, 난생 처음 쌓은 돌담. 만족은 아니지만 쌓고 나니 해냈다는 성취감이 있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잘 쌓은 것 아닐까요? 오랜 시간과 노력을 들이긴 했지만 그래도 마음이 뿌듯하네요. 이렇게 쌓여있던 돌무더기로 이렇게 시작한 돌담이 마침내 다소니 정원에도 예쁜 돌담이 생겼습니다. 돌담 덕분에 정원이 더욱 돋보입니다. 그리고 1년, 봄, 여름, 가을.
그리고 다시 겨울이 옵니다.